팬티도 가지고 가서
남이 입던 팬티요? 아, 군인이 그 이갈 받을까 봐 그런 팬티도 가짜 입던 거 훔쳐가요?
팬티 좀 줄까 밥 좀 주세요. 이렇게 하면 밥하고 바꿔 먹고 오거든요. 애들하고 <laughs> 애들하고 애들 그 빨래. 한개중대에서 생리하는 여군이 부사관하고 좀 인물이 좀 있는 그 여군밖에 없더라고요. 거의 안 하더라고요. 영양실조 걸리고.
음,
그리고 그리고 개성시 역전도 대한민국에서 지어준 거거든요.
음, 음.
역전이 아마 북한에서 아마 제일 좋지 않을까요?
개성역 못 가봤어요.
이야, 유리로 쫙 해줬는데 엄청 멋있어요.
네.
아마, 아마 이게 못 가봤을 거예요, 다.
음.
그 해주고 기차도 있잖아요. 그 철길, 그 남북 그 철길도 해, 저거 해줬잖아요.
네.
근데 북한은 철길이라는 게 레르못을 이렇게 박는 거예요, 나무에다가.
네, 네.
근데 여기는 까베기로 까더라고요.
음, 음,
거기에서 놀란 거예요. 저는 하나하나 이렇게 유심히 봐요.
네.
이렇게 얼마나 발전했나 이렇게 쏙 가보면 못이 계속 튀어 올라오고 철길이 막 탈선되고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는데 대한민국 철길은 까베기예요.
네.
이렇게 쫙 깠어요.
음.
빠지지가 않아요.
움직이지 못하게끔.
어휴, 끄떡없죠. 그래서 이거 발전했다는 거 그거 하나, 역전 하나, 그 다음에 개성공단이 그 생산된 그릇을 모두 시장에서 암암리에 팔거든요.
음, 어떤 그릇이었습니까?
알루미늄 그릇이죠.
음, 반짝 스댄 같은 건가요?
예, 근데 그걸 어떻게 가지고 나온지 모르겠어요.
조절할 건데.
훔쳐가지고, 훔쳐가지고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훔쳐가지고 가지고 나와도 대한민국 사람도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훔치다 딱 걸리잖아요.
네.
선생님, 내일부터 안 나오셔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들어가려고 삼십만 원을 주거든요.
어, 매월 네.
개성공단 들어가는 게. 그래서 저보고도 보위지도원 할 때 결혼하자 했던 그, 예, 그 누가 소개로 지금 만나봤는데 그러더라고요.
여자?
지도원 동지, 저하고 만약에 결혼하시면 보위지도원 군복 벗고 우리 개성공단에 들어갑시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자기 그 개성시 뭐 거기 아는 사람이 있대요.
음.
그래서 들어가서 돈 벌자고.
개성공단 관리위원회.
예, 그 시 무슨 그 남북공단 그 가난한 지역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거기 들어가서 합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그러고 그럴 정도로 인기가 엄청 좋았고, 걔 저거 출퇴근하는 것도 한 두 번인가 봤어요.
음.
출퇴근하는.
어떤 모습입니까?
현대아산 버스가 오는데 현대아산 버스가 그렇게 멋진 줄 몰랐어요.
음.
그리고 아침에 여기 아마 대한민국에서 보면 현대자동차나 삼성전자 출근한 사람들 아마 아마 보실 거예요. 일렬로 쫙 서 있잖아요.
네.
근데 거기는 또 무녀 있게 또 책을 보더라고요. 서가지고 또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그러는지 옷도 탁 단정히 입고 아예 옷도 엄청 멋있게 입었어요.
네, 네. 북한 사람들이요?
예, 책 딱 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이른 아침 가슴에 김일성 배지를 단 북한 노동자들이 개성공단 통근버스를 타기 위해 바쁜 걸음을 옮긴다.
현재 개성공단에 입주한 업체는 스물여섯 개, 모두 만 팔천여 명이 일을 한다.
예, 책 딱 보면서 기다리는 거. 야, 저게 뭐 하는 거야?
음.
가서 물어봤어요.
가서 물어봤어요?
이게, 예, 지나가다 뭐 하는데 이렇게 책 들고 서 있어요? 그랬더니 개성공단 나가는 거래요. 야, 미치겠네, 이거 진짜.
미치겠네.
예, <laughs> 저, 저렇게 멋있냐?
<laughs>
<laughs> 야, 그 한 명이 벌면 내, 내 식구가 한 달을 먹고 사니까요.
음. 그러면 그 개성공단에 들어가서 쭉 보면서 혹은 그 개성공단 다니는 사람들의 구전을 통해서 그 안에 삶은 어떻다라는 걸 혹시 들은 뭔가가 있나요?
예. 그, 그, 들었죠? 쌀 한, 한 달에 사십 킬로그램, 콩기름 몇 킬로, 설탕 몇 킬로, 무슨 다슨 또 그거 몇 킬로, 뭐 하여튼 각종 이런 물품을 현금으로 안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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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금은 북한에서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쌀로 대신해서 이런 물자로 대신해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제가 얘기를 들었고, 뭐 구체적으로 무슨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몰랐는데 초코파이를 많이 줘가지고 저도 초코파이 처음 먹어봤어요.
음, 네, 음,
대한민국에서도 처음 먹어봤는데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네,
초코파이 먹으라고 좀 안 먹고 다 나와서 팔잖아요.
음,
그래서 아, 진짜 대한민국이 발전했다 하는 거를 그때 조금씩 머릿속에 들어왔죠. 그리고 개성에서 개성공단만 불이 빨가요. 거기 개성에서 예, 스물네 시간 불이 안 꺼지잖아요.
음, 저기 나오는구나. 네,
그래서 저기 어디냐 그러면 개성공단에 우리 집회에서 딱 보여요.
네, 음,
옛날에 그 하, 그래 애들이 그러죠. 개성에서 불 밝은 거는 지피랑 개성공단 두 군데밖에 없는 거야.
개성공단.
거기 그냥 그냥 북한을 그냥 쫙 밝히고 있는 거죠.
그럼 개성 지역에서 군복무를 거기서 했는데, 그럼 군복무 하면서 그래도 군인들에게 무슨 이런 치약을 좀 써보라고 하거나 세탁 비누라던가 이런 거는 군인들에게 좀 차려주시는 기회라던가 그런 건 없었어요?
아, 제가 오늘 그거 소재를 좀 가져왔는데 제가 그거 보여드릴까요?
응, 있어요? 네네.
이거 보시면 이게, 이게 비누 한 장, 세탁 비누 한 장, 세습 비누 한 장인데요.
응, 네.
북한군이 요거 세습 비누 한 달에 한 장, 빨래 비누 한 달에 한 장입니다.
음,
근데 지금 물자가 원래 좀 잘 조달이 안 돼가지고 그 이것도 거의 일 인당 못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북한군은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한 달에 한 장씩 나오잖아요. 이거 원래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네.
근데 군인 장교들은 애기들 있잖아요.
네. 네.
기저귀도 빨아야 돼요. 장교들도 집에서 빨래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거 한 달에 쓴다고요?
야, 이, 이게 자, 비누를 이렇게 반으로 갈랐습니다.
비누가 땅땅해서 안 되지. 응. 너무 좋아서. 응.
갈랐고요. 근데 이런 비누가 아니죠.
이보다 더 안 좋죠?
아유, 훨씬 안 좋죠.
근데 이거 뭐
빨래비누는 요거 한 장 가지고 한 삼 등분 합니다. 세 명으로.
그러면 사관장 같은 사람들이 좀 띄워 먹어가지고 제대로 뭐 보급이 되나요?
사관장이 띄워먹을 수가 없는 게 비누는 중대장 정치돈이 엄청 밝혀요.
응. 밝혀요?
예.
응. 자기네들?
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응.
반장씩 요거 세수비누는 반에 반장, 빨래비누는 삼분의 일 이렇게 쪼개가지고 요걸 한 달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도 감고 샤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부족한데요?
예, 머리도 감고 빨래도 하고 빨래도 하고. 예, 턱없이 부족하죠.
어, 부족한데요?
턱없이, 예.
그 이걸로 뭐 해요? 때꾸락지, 발, 양말 한두 번 빨아도 이거 금방 없어지고 샤워, 아, 세수하고 샤워하는 것만 해도 부, 딱 부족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그래서 무슨 말이 있냐면 북한군은 병사들은 물빨래를 해요. 손, 물빨래라는 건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맹물에다 그냥 빨래하는 거예요?
예, 맹물에다가 한번 헹궈서 땀만 뽑는 거예요. 땀만. 돌에다 이렇게 치거든요. 그러면 땀만 빠지는 거예요. 대신에 중대, 어, 중대장 정치돈, 군사부라든가 아니면 중대사관장 이런 사람들은 비누를 좀 쓰니까 옷이 좀 하얀 걸 쓰죠.
네.
그래서 항상 하얀 거를 빨래하고 건조시킬 때는 군인 한두 명 시켜요.
네.
야, 빨래 건조 저거 지키고 있어. 누가 다른 애들이 뭐 도둑질에 안 가게.
어, 입던 내일 훔쳐갑니까?
훔, 훔쳐가서 빵하고 바꿔 먹잖아요. 팬티를 가, 팬티도 가지고 가서, 예, 그 민간, 민간인들이 그렇게 개성 사람들 그렇게 한심해요.
남이 입던 팬티요?
없어요.
아, 군인이 그 이가 받을까 봐 그런 팬티도 가짜 입던 거 훔쳐가요?
빨래를 빨면서 이는 또 다 잡고 배 안에다 이렇게 내려가서는 민간 마을에 내려가서 아, 이거 팬티 좀 줄까 밥 좀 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밥하고 바꿔 먹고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도 애들하고 <laughs> 애들하고 애들 그 빨래.
여자 군인들이 있잖아요.
예.
제 채널에 출연했는데 어떤 여자 군인이 여자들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생리 있잖아요.
예. 예.
장교가 사관장이 생리대 빨라고 시킨대. 난 경악했어요.
생리대 이거 세탁해와 이렇게 하면 네.
자기 생리대를 세탁해오라고 그래요? 내가 그렇게 갑질을 하면 갑질을 할 수 있게끔 맞춰주고 그러면 군복이라던가 내의라던가 이런 거 본인이 장교들이 직접 빨지 않고 남자들도 시켜요?
다 시키죠. 이게 그 왜 그런,
왜요? 자기 속빨래, 자기 팬티는 자기가 빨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건 누가 장교가 빨래를 빨아요?
그럼 자기가
소대장이나 이런 맥대가리도 없는 이게 북한군에서 일반 뭐, 예? 행정장교라고 있는데 소대장이나 이런 맥 없는 사람들이나 빠는 거지. 중대장 정치도원은 정치도원부터는 중대부에서 중대부 그 심부름하는 애가 있어요. 걔네는 중대장 정치도원 계속 속옷 막 다 빨래하고 걷어서 딱 말려주고, 그 다음 잔심부름하고 반찬 관리하고 밥 관리하고 이런 애가 항상 따로 있거든요.
그리고 군복무하는 기간 그것만 하고 일과생활 빠지기 때문에 좋아한다는 거예요?
일구성을 빠지니까 좋죠. 얘는 그 중대장 정치로 남기는 밥도 먹으니까 애가 좀 다른 애들보다 얼굴이 약간 뽀얘니까. 예.
한국에서는 그랬다면 큰일 나는 거 아시죠? 이게 그 원청 그 센 사람이 별박은 그 영감이 그 집에 뭐 사택에서 어떤 군인에게 뭐를 잠깐 시켰다고 해서 이게 난리가 났던 사건이 있습니다.
예. 어, 큰일 나고, 제가 그거를 처음에 느낀 게 언제냐면 해병대 사령부에서 한번 안보강의 부탁해가지고 한번 갔거든요.
한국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딱 갔는데 장교예요. 높은 장교인데 그분이 점심밥을 먹자 그래. 야, 오늘은 뭐 무슨 거 주려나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아, 식당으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네.
군인들하고 막 먹는 식당. 음. 보니까 이런 갈비랑 그 뭐 이런 대가마에다 끓이고 막 적고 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네.
장교들 식사는 한둘 뭐 다른 거 아닌가요?
네.
뭐 달라요? 다 같이 먹는 거죠.
네.
거기서 놀랐던 게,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장교부터 장교나 장성이나 애, 다른 무슨 밑에 부, 부하 직원한테 병사들한테 이런 거 시키는 사람 없잖아요.
네. 네.
근데 북한군에서는 일반 법회나 된 일이기 때문에 무슨 뭐 생소하거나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면 목달개도 하얗게 다 또 해놔야 되고, 완전히 한마디로 말해서
집사예요?
장교로 말하면 부인이 집에서 할 일을 얘가 군인이 다 하는 거예요. 다.
십 년 동안 군대 나가서 장교 시다발이 하는 집사 역할을 하다가 집으로 간다.
예.
야, 이거 웃기는 코미디네요.
그래도 그걸로 함으로 해서 진급도 빨라지잖아요.
자, 자, 그럼 여기서 좀 질문인데요.
입당도 빠르고.
북한이 백이십팔만의 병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면서 뻥에 차 있단 말이죠.
음.
백이십팔만. 숫자적으로 보면 되게 많아 보입니다.
예.
됐다 많아 보여요.
예.
근데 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실제 전투에 임하는 군대나 훈련을 하는 군대가 아니라 아니 중대장 시다발이나 하고 팬티나 빨고 이런 군대도 반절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군대가 훈련을 하긴 합니까?
네. 훈련을 하는데, 대한민국이 훈련할 때 미국하고 합동연습하잖아요.
네.
훈련할 때 그때 북한도 같이 해요.
하긴 하나요?
항상 겁을 먹고 있어가지고 대한민국이 혹시라도 선제 공격할까봐 그런 걸로 해서 하긴 하는데, 훈련이라는 게 솔직히 훈련 같지도 않은 훈련이지만은, 그리고 제가 이거 이제 비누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다가 이제 요건설이, 요건 문제도 나왔었는데, 제가 원래 요건 부대 거기 다 주변에 있기 때문에 요건 부대도 어떻게 생활하는지 다 들어서 사관장들끼리는 또 공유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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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답니까?
서로.
들은 소리.
사이 이게 중대 한 마흔다섯 명 정도 되거든요. 포병 중대, 고사총 중대, 백공칠 밀리미터 중대, 그게 다 요군 부대인데, 최전방에 있는 요군 중대는 백공칠 밀리미터하고 고사총, 방사포 이런 중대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중대들 그 사관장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한 개 중대에서 생리하는 여군이 부사관하고 좀 인물이 좀 있는 그 여군밖에 없더라고요. 거의 안 하더라고요. 영양실조 걸리고.
음.
그리고 우리 군인이 한 명이 사관장동지에서 왜, 왜? 그러니까 오늘 비누 훔쳐왔습니다. 어디를 훔쳤는데? 그러니까 여군 중대 올라가는 거 차에 올라타서 훔쳤다는 거예요. 보니까 생리대예요, 생리대.
아,
그 생리대를 가져왔다고. 생리대가 비누 모양이에요. 그래.
네.
이 새끼 이런 걸 왜 가져왔어요? 이거, 야, 너 이런 걸 왜 가져왔어? 그랬는데 그 생리대 맘대로도 집에 갈 때 중대 사관장이 그렇게 많이 가져간대요. 남으니까. 그렇게.
안 하니까 여성들이.
예, 여군들 안 하니까 그렇게 많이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야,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왜냐하면 젊은 십 대, 이십 대의 젊은 청춘들이 당연히 여성들이 해야 될 그 생리조차도 할 수 없는 북한군의 영양 상태를 알 수 있는데요. 어, 한국군의 식단 엄청 잘 나오는 거 아시죠?
예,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군부대 가서, 대한민국 군대 가서 가장 놀랐던 게 어떤 부분입니까?
열사단에 나가봤는데 군인들 이게 저한테 질문하는 게 북한을 그렇게 막 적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음.
막 이렇게 막 아예 그러니까 북한처럼 대한민국을 주적으로 막 명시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대한민국 군인들은 북한을 주적이라고 막 그렇게 막 생각하는 개념이 없는 것 같았어요.
음,
거기서 조금 좀 놀랐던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제가 충격받은 것은 군복무가 너무 짧은 데다가 휴가가 왜 그렇게 많아요?
음.
거기에서 너무 충, 무슨 한 달에 한 번씩 나간다고 뭐 무슨 휴가, 무슨 휴가, 휴가하면 도대체 십팔 개월로 하는데 휴가가 무슨 몇 달입니까?
음.
그러면 진짜 저 그거 놓고 보고서 먹는 거 잘 먹어, 휴가를 잘 줘, 이런 거를 놓고 봤을 때 대한민국 군인들이 야, 진짜 좋은 환경에서 좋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태어난 게 진짜 행운이다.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많이 감동받았어요.
지오피, 지피 쪽에 있으면 무기도 현대의 무기를 쓸 것 같고, 최소한 그래도 남쪽에 대적하고 있는데 대치하고 있는 앞쪽의 군인들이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는지 무기 지원에도 가-, 지원에 대해서도 가르칠 것 같고 뭔가 교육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느 정도 알고는 있나요?
구체적으로 알고 있었다는 건 엠 십육, 대한민국은 비무장지대에서 하지 말아야 될 이런 군사적 어떤 행동을 백 퍼센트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중화기나 이런 거 전혀 없거든요.
네. 네.
이게 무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많이 그렇게 정보가 없었고, 대신에 뭘 알고 있었냐면, 야, 너 지피에서 근무 서면서 소변을 마음대로 보지 마.
왜요?
대한민국 망원경이 그렇게 사람이 머리칼까지 보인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충격 먹었어요.
아,
근데 옛날에 한번 여군들도 방송을 했거든요.
어,
심리전 방송을 했었어요.
네.
조건국에서 내려와서 했는데, 거기서 여군하고 북한군 그 하사관하고 불미스러운 행동이 어떻게 북, 대한민국 그 망원경에 찍힌 거예요.
네. 불비술한 행동이라면 남자와 여자의 썸씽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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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그런 게 딱 지켜가지고 그래서 다 철수를 했고 그래서 다 들어간 적이 있는데 그만큼 대한민국이 북한을 어떤 감시 이런 게 백 배인가 뭡니까?
아, 아, 예. 음.
아마 더 성능이 좋고 예, 이런 감시 체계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한국이? 음, 그거를 북한에 있을 때 하셨습니까?
음.
여기 있을 때 하셨습니까?
북한에 있을 때도 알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무슨 총알이 이렇게 남아돕니까?
총알이요. 어.
예, 그 사격 훈련장이 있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사격을 하루 종일 해요. 지피 쳐서 있는 군인과 지오피 쳐서 있는 군인이 똑같이 몇 발을 쐈는가 그 개수를 세가지고 그 북한군 최고 그 총참모부나 있는데 보고를 해야 돼요.
기록.
북한군은 솔직히 군복무 십 년 동안에 총알 여섯 발 쏘면 잘 한 열 발도 못 쏘는 군인들이 많아요.
어, 예.
예, 근데 여기는 총알이 남아돌더라고요. 야, 총도 실컷 쏴보고 가는구나. 군복무도 짧은데.
음.
총은 어떻게 뭐 몇십 년 한 사람들보다도 더 많이 쏘고 가냐.
음. 대한민국에 와서 강릉 부장공비 사건, 연평해전, 북한이 항상 먼저 공격해서 우리에게 피해를 입히고 북한이 양아치짓 되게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이게 북한 군인들을 교육자료로 쓸 것 같아요?
예.
아니면 안 쓸 것 같아요?
쓰죠.
쓰긴 써요?
예.
뭐라고 구라치면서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당한 행위를 하는데 대한민국이 시비를 걸고 도발을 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음흠. 음.
그러니까 적대적 생각을 더 부추겨가지고 대한민국을 주적으로 명시하는데 군인들을 더 끌어올리는 거예요. 계속 대한민국 주적이다. 무조건 대한민국 국군은 죽여야 된다.
음흠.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그런 거를 뭐 모략적인 그런 성동이잖아요.
음.
그런 걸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한쪽으로 만들고 한쪽으로 주입시키고.
아니, 대한민국 국군이 이렇게 앞에 가까이 와요.
음.
규칙 교전상에 대한민국 군인을 쏘게 되어 있어요. 뭐 어떻게,
기순우사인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되죠.
어, 그 북한도 그런 게 있나요?
예, 그렇죠.
그러면 그 거지 같은 나라 북한으로 귀순해서 가는 사람을 한 명이라도 본 적 있고 들은 적 있습니까?
부른 적은 있습니다. 옛날에, 옛날에 선임하사가 넘어왔을 때 방송으로 불었대요.
있어요?
대한민국 지피에서 선임하사님 돌아서십시오.
어.
고향의 부모님들은 어쩌려고 그렇습니까?
음흠.
돌아서십시오 하는데도 나가니까 그 다음부터 사격 들었대요. 예, 예, 대한민국에서 그냥 이, 이 군인 선임하사에 대해서 그 사격 들어오는데 거기에서 놀랐던 게 뭐냐면 이 선임하사가 북한군 지피로 거의 철책선에 다가오면서 지뢰가 있으니까 우리가 소재대를 던져줬대요.
남한에서? 어. 네. 네.
그러니까 해지를 하는데 앞에서 자기가 메고 있던 엠 십육 그 자동보총을 분해해서 우리 북한으로 던지는데 그 속도가 그렇게 빨랐다는 거예요.
네. 북한으로 던져야 되는
어쨌든 자기 무기에 정통했다는 그게 놀랐다는 거죠.
놀랐다는 거죠.
예, 그 다음 딱 들어왔는데 지피에 딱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 난리가 났대요.
왜 난리가 났답니까?
그 정신만기 매기기 위해서 군단 후방부까지 동원됐대요.
네.
냉동차 다 들어오고 아예 없으니까 냉동차에 뭐 온배 온사 갖고 한 끼를 먹이기 위해서 잘 먹는 걸 보여줘야 돼가지고 그래 애들이 설사하고 난리가 났고 군인이 그렇게 잘 먹는다고 해서 군인들 같이 어 이거 오늘 명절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밥 안 먹고 그냥 올라갔대요.
음, 음. 네. 먹었는데. 네.
그리고 싹 다 씻고 가가지고 애들이 원성이 높았다고 하더라고.
네. 어, 북한이 지금 삐라를 그냥 보내고 있어요. 북한이 우리에게 뭐 삐라를 보내거나 이래야 되는데 왜 거기다 오물 넣어서 풍선 보낼까요?
제가 그 북한에서 대한민국으로 보내놓은 삐라를 봤습니다.
음.
구십칠 년도에. 근데 최근에 넘어온 군인들 하나 아마 못 봤을 거예요.
네.
저희도 북한에서 보내다가 바람을 잘못 타서 비무장지대에 떨어진 거 봤거든요. 대한민국에서 보내는 그 전단지보다는 작아요.
음. 음.
반만한데 거기다 뭐 육이오 전쟁 승리하고 뭐 이런 거 보내고 보천보성저학당고 라 거의 짧은 치마 입은 것도 보내더만요. 그때 처음 봤어요.
마치. 어.
아, 이거 군인들 심리전이구나. 그때 이렇게 봤는데, 근데 이전은 대한민국이 북한이 아무리 전단지 보내도 안 믿는 거 알거든요.
음. 음.
아, 북한이 이전은 못 사는 나라고 독재국가라는 거 알기 때문에 아무리 전단지를 찍어서 돈을 들여서 찍어봐야 소용이 없다.
음. 남함이 답을.
예, 그러기 위해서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을 어떤 정신적으로 크게 흔들어야 되는데 뭘 가지고 흔들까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음.
북한이 그 전단지 때문에 우리가 이럴 수밖에 없다는 거를 의도를 뭔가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쓰레기, 그런 투척, 그런 사건을 일으키지 않았나, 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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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이렇게 좀 장시간 하긴 했는데 너무 좀 오래 해서 사실 더 물어보고 싶은 것도 많으니까 제가 다음번에 또 초대하면 다시 한번 또 초대해서 얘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신 이철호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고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